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처서라고 하네요. 네, 이제 뭐 가을이 그죠? 성큼 이제 다가오는 것 같은데, 뭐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날씨가 더워서 그죠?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텐데, 세월 앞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조금만 있으면 또 이제 여러분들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죠? 또 겨울을 맞이하면서 이게 추워서 어떻게 하나 이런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시장 보시면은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 더우나 날씨가 더우나 또는 날씨가 추우나 그죠? 언제든지 살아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배를 타시거나 그죠? 사실 저는 또 배, 비행기 이런 데 상당히 좀 공포심이 많거든요. 배도 물도 무섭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또 비행기 하늘을 또 나를 때도 무서운데, 그런데 이제 이 배를 타시거나 이거 비행기를 타실 때도 그죠? 딱 한 가지만 있으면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게 뭐냐? 예. 돈이 많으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왜냐? 배도 그죠? 돈이 많은 사람들은 어때요? 특등실, 1등실, 그죠? 이런 데 타면은 죽지 않습니다. 근데 저 밑에 뭐 4등실이나 밑에 이렇게 타게 되면은 그죠? 어떤 이 그 불의의 어떤 위급한 상황에서 빨리 그죠? 대응하기가 힘들죠, 그죠? 여러분들 그 타이타닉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거기도 특등실, 1등실에 탄 사람들은 살아났거든요. 예. 비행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행기도 꼬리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그죠? 예. 특등실이나 1등실, 조종사가 가까이 있는 데가 그런 위치 아닙니까? 그죠? 예. 그런 데 있으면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laughs> 돈 많이 벌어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또 이 코너를 통해서 그죠? 30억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30억을 만들 수 있을까? 그죠? 같이 고민하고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고요. 이제 그 한 주간 그 이슈를 보면은 그죠? 이번 주는 정말 여러분들 증권방송 켠다든지 경제방송 켠다든지 뉴스를 켠다든지 이렇게 하면 어때요? 지소미아라는 얘기를 엄청 들었을 겁니다. 그렇죠, 그죠? 이제 이 그 정보가 보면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지금 우리가 한 20년 전만 하더라도 이 정보의 어떤 홍수 시대가 아니었는데 지금은 자기 개인 방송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죠? 뭐 유튜브도 많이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이런 모든 부분들을 뭐 편안하게 이렇게 그죠? 많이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똑같은 현상을 두고 그죠? 뭐 아우성이 많죠, 그죠?
저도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나 이렇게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왜? 이 지소미아와 관련돼 있는 부분들이 시장에 많이 접목돼 있기 때문에, 그죠? 그거를 간과하고 이 시장을 말하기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사실 이제 이 한일 군사협정이라는 거는 서로가 이제 정보를 교환하자, 그죠? 그런 취지였는데 이게 우리가 뭐 오랜 뭐, 그죠? 천년만년 맺은 약속은 아니에요. 이게 시작된 때가 언제냐면은 얼마 안 됩니다. 2016년, 그죠? 우리가 이제 그때 사드를 배치할 때, 그죠? 그때 이제 그것도 이제 일본하고 우리가 더 뭐 좋아가지고 이게 합시다가 아닙니다. 그죠? 이제 미국이, 그죠? 예, 같이 우리 한미일, 그죠? 이 3개국이 뭐 요렇게 하자라는 그런 어떤 취지에서 만들어졌는 건데, 지금 보면은 뭐 방송이나 이런 데는 뭐 그죠? 일본하고 다이렉트로, 그죠? 이렇게 된 걸로 지금 많이 이제 이게 되고 있는데 실제는 그게 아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그 16년 이전에도, 그죠? 우리가 무슨 정보가 없어도 잘 왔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도 뭐 우리가 그거를 활용했던 부분이 2, 3년이었지만, 그죠? 형식상 이제 사인이죠. 그죠? 사인. 그죠? 이제 이게 이제 서로 이제 주고받고자 하는 어떤 약속 같은 건데, 그것이 폐기가 된 것이 아니고 기간이 종료됐기 때문에 이제는 뭐 더 이상 이게 필요 없지 않겠나, 이제 이런 부분들로 지금 이제 국가와 국가 간에, 그죠? 이제 이런 약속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그죠? 시장에서 그 관련한 종목들이 많이 이렇게 움직였죠. 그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부터 그랬죠. 그죠? 어제부터 이제 이 한일 간의 어떤 군사 협정이, 그죠? 정보력을 주고받는 이 같은 지소미아 같은 이런 부분들이 연장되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이고, 그죠? 연장이 된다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래서 어제도 종목들이 많이 이렇게 출렁거렸거든요. 오늘 아침에는 어제 이제 불안하게 느꼈던, 아무래도 이제 이것이 다시 재연장이 된다면은 또 관계가 호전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이 한일 관계와 관련돼 있는 반도체 소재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죠? 뭐 에칭가스라든지 탄소섬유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조금 어제는 조정을 받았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는 어땠습니까? 그 중에서 뭐 일지테크가, 그죠? 탄소섬유 관련한, 그죠? 그런 종목들이 상당히 뭐 급등을 하고, 그리고 아침에 잠깐, 그죠? 에칭가스 쪽도 좀 움직여주고, 그죠? 요렇게 또 그러면서 다시 어제는 애국주들이 조정을 많이 받고 추세가 무너졌는데 이것이 연장되지 않으면서 오늘 뭐 그 전에 모나미가 대장 역할을 했던 모나미가 다시 나와서 뭡니까? 20% 넘는 상승을 만들어줬죠. 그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이런 부분들이 저는 어떻게 보느냐면은 시장이 그렇게 나쁜 시장이 아니다. 나쁜 시장에서는 어떤 것도 시장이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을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느냐면은 우리 그 살아있는 생물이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 우리하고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어서 그것을 잘 소화해서, 그죠? 건강하게 지내는 것하고 주식시장이, 그죠? 어떤 재료들이 넘쳐나는데 불구하고, 그죠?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소화를 시키지 못한다면은 어떤 시장일까요? 죽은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시장은 정부 정책이나, 그죠? 이것도 하나의 정부 정책 아닙니까? 그죠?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면서 시장이 어떻게 하느냐면은 그와 관련성이 있는 종목들이 움직여주고 상한가를 치고 한다라는 것은 시장이 건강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뭘 보시느냐면은 종합지수를 보는 거예요. 종합지수를. 그죠? 종합지수가 이렇게 처박으니까 시장이 안 좋다. 그죠? 사실 지금 우리가 OECD 국가 중에서, 그죠? 사실 그 경제 성장률이 사실 꼴찌는 맞아요. 예, 다른 데는 뭐 좋다 보니까 주가가, 그죠? 이 덩실덩실하지만 제가 이 그 오랜 시간을 시장을 봤을 때 종합지수가, 그죠? 이렇게 내려가 있을 뿐이지 그 안에 있는 종목들의 움직임은 상당히 좋다라는 거, 그죠? 그거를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요. 이번 주 이제 첫 번째 이제 좀 독특했던 부분들이 뭐였냐면은 바이오주들 있지 않습니까? 그죠? 바이오주들이 많이 움직였는데 여러분들 이 바이오주가 움직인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 이 바이오주는 코스닥 시장의 시가총액을 대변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거의 그 코스닥 시장의 바이오 종목들에 포진돼 있기 때문에 그 바이오 종목들이 조금만 움직여주면은 어떠냐면은 여러분들께서 마음 놓고 안심하게 볼 수 있는 그 코스닥 시장의 지표가 상방향으로 움직여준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첫 번째 뭐 안국약품 같은 경우, 물론 뭐 다 재료, 그죠? 근데 살 수가 있었나요? 그냥 점으로 딱 날아가 버렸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어떻게 했습니까? 인스코비 아침에, 그죠? 바로 상한가 들어가고, 또 어제는 어땠습니까? 테고사이언스 좀 상한가 가고, 그죠? 또 어제 같은 경우는 그동안 신라젠이라든지 HLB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이제 어떤 외부적인 충격을 받아서, 그죠? 좀 총을 많이 맞았습니다. 그죠? 적게 맞으면 하한가 두 방이고 많이 맞으면 하한가 세 방을 맞아서 사실 이 지표를 보면은 거기서 어떻게 상승을 했다고 한다 하더라도, 그죠? 정말 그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당히 마음이 좀 불편하실 텐데, 어쨌든 그런 종목들이, 그죠? 좀 탄력성 있게 움직여줬다라는 거는 이제 시장이 뭘 하고 싶어 하느냐면은 터닝하고 싶어 한다라는 거. 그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도 그런 종목들이 다 보면은 개인들이 선호했던 종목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엄청나게 고점 대비해서 하락을 많이 해 있는 이런 어떤 흐름들이었지만 그 바닥에서 얼굴을 드러내고 치고 나왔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반기 시장은 조금 기대를 하셔도 된다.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은 너무나 정보가 넘쳐나기 때문에, 그죠? 특히나 보면은 이 개인, 저도 뭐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은 이 개인 유튜브들이 자기의 생각과 지금의 일어나는 현상들을, 그죠? 이렇게 분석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그죠? 이제 자기의 어떤 주장을 얘기하다 보니까 어떤 걸 들으면 당장 나라가 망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걸 듣고 불안해서 뭐 주식을 뭐 다 팔고 뭐 금을 사요, 달러를 사요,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죠? 저는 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는 자기의 심지가 굳어야 됩니다. 자꾸 팔랑귀가 돼가지고 이 사람이 얘기하면 여기에 솔깃하고 저 사람이 얘기하면 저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주식시장이라는 거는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 이 주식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살아나고 내가 어디에 크게 포지션을 취해가지고 수익 구조를 형성할 것인가, 그거를 자꾸 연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바이오 종목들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종목은 뭐냐면은 이 반도체죠. 그죠? 아무래도 지금 일본이 이 반도체 소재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직격탄을 날리는 거는 뭡니까? 세계 반도체, 제가 저번에 반도체 우리가 어떤 세계에 위치해 있다는 거 이 아줌마 쇼를 통해서 또 제가 앞에 보면은 6월 달인가 또 자세하게 설명해드렸습니다. 또 뭐 다시 하면 또 너무 시간이 길어지니까. 이 반도체를 어떻게 하고 싶다라는 겁니까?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가장 뭐 국력과 가까운, 그죠? 이런 어떤 강한 이런 어떤 산업 구조, 그죠? 이제 뭐 사실 그렇다고 그것이 뭐 하루아침에, 그죠? 이렇게 무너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제 그 하반기는 아무래도 이제 좀 그 사실 배당 이런 얘기하면 참 우스운데, 그죠? 개인들이 뭐 얼마를 사서 배당을 받겠습니까만은, 이 배당이라는 거는 연기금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외인이라든지, 그죠? 이런 사람들은 주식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을 좀 많이 주거나 실적이 좀 좋거나, 그죠? 이제 그 여러분들 그 뭐 시총이 작다, 뭐 실적이 좋은데 뭐 얘는 아직 안 간다, 이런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성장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성장성이 있어야 걔가 지금 뭡니까? 영업이익이 높고 매출이 높고, 그죠? 뭐 그런 데 비해서 저평가돼 있고 이렇다 하더라도 성장성을 갖춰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우리 시장에서 가장 성장성을 갖출 수 있는 부분이 어딥니까? 반도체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네패스 한번 보십시오. 그죠? 제가 네패스가 6,000원, 7,000원 뭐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금 얼마입니까? 오늘도, 그죠? 계속 단기 트레이딩이 나오는, 지금 이 네패스 같은 경우는 매매 방법이, 그죠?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데나 퍽 들어가서 이게 아닙니다. 걔는 이미 밑에서부터 파동이 엄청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라인에서는 어떠냐면은 굳이 급락도 안 하겠지만은, 그죠? 만약에 거기서 수도해버리면 단기 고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일분봉을 보고 매매를 하면서 일봉의 위치를 보고 이렇게 매매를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그 얼마 전 지난주입니다. 그죠? 이번 주인가요? 뭐 지난주인가? 그죠? 뭐 SFA 반도체 같은 경우는, 그죠? 뭐 실적이 아주 좋다라는, 그죠? 그런 어떤 시너지를 가지고 주가가 아침에 급등했다가 지금 뭡니까? 박스권에 있는데, 앞에 이렇게 그림을 보면은, 그죠? 상당히 이런 종목들은 어떠냐면은, 조급하신 분들 있잖아요. 조급하신 분들은 할 수가 없어요. 왜? 이런 주식수가 많고, 그죠? 이런 어떤 종목들은 어떠냐면은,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막 움직였던 남영 비비안이나 이런 애들처럼 그렇게 상한가를 금방 뻥뻥 치는 종목이 아닙니다. 근데 요런 종목의 특징은 뭐냐면은 실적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향후에 이제 우리 그 시장의 어떤 성장성이나 그리고 그 시장에 맞는 어떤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 좀 물량을 잡을 수가 있죠. 예를 들자면, 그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남영 비비안 같은 경우에 걔가 상한가를 뻥뻥뻥 쳤는데 앞에서 그때 9천에서 4만원까지 상한가 칠 때 그 얼마를 물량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냥 뭐 간을 뭐 저 배 밖에 던져놨다면은 뭐 그죠? 자기 전재산을 다 걸고 뭡니까? 거기다 더 뭐 미수몰빵을 치든 하겠지만은 그렇게 할 수는 없는 흐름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냥 뭐 가볍게 뭐 또 좀 재미로 한다고 10주를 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좀 더 하신 분들은 뭐, 그죠? 뭐 300주, 500줄 사시는 분도 있어요. 아예 내 뭐 300만 원 없다 생각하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다양하겠지만은 물량을 실을 수가 없지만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SFA 이런 애들은 가는 거는 빨리 안 가지만, 되겠습니까? 그죠?
물량을 실을 수 있다라는 거는 뭡니까? 만약에 어떤 그런 박스권이나 이런 것을 돌파했을 때, 그죠? 그랬을 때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물량으로 승부를 볼 수가 있거든요. 10%만 올라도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종목들이 이거는 어떻게 물량을 실어야 되고 이거는 어떻게 실어야 되고 다 장단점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물량을 실을 수 있는 거는 빨리 안 가고, 그죠? 계속 괴롭히는 거죠. 박스에서. 그죠? 100원 호가에서 왔다 갔다. 또 그것도 물량을 많이 실었기 때문에 또 어떠냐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만 빠져도 계좌가 쑥 빠지니까 또 손절 팍 해버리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죠? 아, 얘를 딱 관찰을 하면서, 아, 얘가 지금 박스에 들어가 있구나. 그죠? 박스라는 건 뭐예요? 그 박스를 탈피해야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박스에서는 밀릴 때 사고 올라갈 때는 안 사는 거지요. 그죠? 이런 어떤 트레이딩을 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똑같은 반도체지만 SFA 같은 경우는 그런 어떤 맥락으로 움직이지만 빛샘전자 같은 경우는 또 다르거든요. 걔는 시총도, 그죠? 약하고, 그죠? 호가창도 보면은 거래량도 별로 없고, 그죠? 그런 거는 또 물량을 실을 수가 있느냐? 물량을 실을 수가 없죠. 그런 애들은. 그죠? 그런 애들은 500주, 1000주 사놓고 이제 어떻게 흘러가나 이렇게 봐야지, 거기다가 전 재산을 몰빵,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그러면 그런 애들이 나중에 흐름이 안 나오느냐? 팔 때 되면은 띄워서 그들이 갈 때 되면은 거래량이 100만 주, 200만 주 막 이렇게 튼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다 매매 방법이 다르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에 지금 보면은 화장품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오늘도 화장품주 중에서 대장은 한국 화장품 제조인데, 그죠? 이 화장품 관련한 종목들이 왜 이렇게 총을 맞았냐면은 그 2016년도 사드 아닙니까? 그죠? 그 지소미아가 협정이 사인이 체결된 것도 2016년도거든요. 그럼 지금 뭐요? 그것을 연장시키지 않았다라는 것은 트럼프는 기분이 나쁠 수 있겠지만 시진핑은 기분이 좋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막 이게 흘러나오는 얘기들이 뭐 시진핑이 방한한다 어쩐다 막 이런 얘기 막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화장품 관련한 종목들이, 그죠? 시장에서 오늘도 보면 한국 화장품 제조가 막 급등을 해서 10% 이상 막 급등하고, 그죠? 그러면서 그 주변에 있는 종목들도 막 따라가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 제가 이제 이슈로 말씀드렸던 요런 종목들, 그죠? 여러분들께서 또 관심창에 한번 두시면서 또 어떻게 진행되는가, 연속성이 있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제가 이제 여기에서 좀 이렇게 차트로 이제 조금 설명을 해서 조금 보신다면은 제약주 중에서는 뭐 인스코비 같은, 그죠? 요런 애들 재료는 나왔지만은 밑에서 이제 뚫고 나오려고 하니까, 그죠? 상한가의 어떤 흐름에서 뭐 1, 2, 3, 이제 월요일 날은 어떤 박자가 나오는지 요렇게 한번 보시고, 그죠? 그리고 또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JFA 반도체 이런 것들도 깝깝하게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그죠? 박스권이라고 깝깝하게 그려져 있는데 이 박스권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그죠? 네패스의 매매 방법하고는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네패스하고는, 그죠? 그리고 이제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한국 화장품 제조 이런 그림들도 보면은 그림은 그리 예쁘지가 않습니다. 거기에서 그 호가창에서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보시면서, 그죠? 하반기에는 이런 흐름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잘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이번 주 전략 시장에서 흘렀던 그런 어떤 흐름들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고, 잠깐 쉬었다가 저 다음 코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